Summertime blue, the sky is too blue to feel glad now.
안녕하세요. 쏘요가입니다. 오늘도 팔뚝살을 없애봅시다, 여러분. 화이팅! 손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어깨 고정, 팔꿈치 왔다 갔다 하는 동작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이동합니다. 처음 시작은 위아래입니다. 하나, 자, 이 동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에서 어깨 고정, 왔다 갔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운동하실 때 저의 팔뚝을 유의해서 보세요. 꽉 힘을 주셔야 돼요. 앞으로 손을 꽉 그 힘을 옆으로 가져갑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쫙 당기심을 느껴주셔야 돼요. 즐기셔야 합니다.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을 십자가 만들어서 시선 오른쪽으로 향해 봅니다. 그 손 그대로 목으로 가져가 봅니다. 자, 손 한번 짚어볼게요. 하늘 향해 손을 위로. 자, 반대쪽 십자가 만들어줍니다. 시선 왼쪽. 그 손 그대로 목 쪽으로 가져가 봅니다. 어깨 스트레칭.
자, 이쪽 손 아까 전에 왼쪽을 갔으니까 지금은 오른쪽으로, 오른쪽 손 뒤로 스트레칭 해봅니다. 가슴을 좀 더 열어봅니다. 자, 하늘 위로 깍지 켜서 위로, 어깨 툭, 머리 툭 떨궈줍니다. 앞으로 깍지 껴서 후, 숨 한번 내쉬어봅니다. 자, 오늘도 팔뚝살 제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